너무 어둡네요. 여기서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. 전원이 여기 어디 있었는데? 내가 왜 이런 일을 일에... <spacking> <Ouais> 무슨 소리야? <laughs> 누구야? 사무라이 <certains 살려! 웃음> <laughs> 정말 도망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, 모리스? <laughs> <FCCLE> 사람 잘못 찾았어. 나, 나 아니야. 내가 죽인 게 아니라고. 그거 알아? 엘리사는 죽기 전에 너처럼 꼴사납지 않았어. 지하에 숨은 아이가 들키지 않도록. 네가 고용한 차게과 마지막까지 싸웠지. 엘리사의 목걸이야. 너와 엘리사의 사진이 들어있지. 네가 선물한 건데 잊은 건 아니겠지? 이건 말도 안 돼! 이건 가짜야! 이건 분명! 네가 고용한 자객이 없었을 텐데, <웃음> 그렇지? <웃음> 정말 그녀를 사랑한 적이 없었나, 모리스? 대체 왜 그녀를 죽였지? 아, 아니, 진정해! 내말좀 들어봐. 엘리사에게 우리 관계를 비밀로 하라고 했었어. 돈도 엄청 줬다고. 근데 끝까지 아이를 낳 줄은 몰랐어. 사는 숨길 수가 없어서 나도 도저히 어쩔 수 없었다고. 안 돼. 제발. 원하는 게 뭐야? 돈이라면 얼마든지 줄게. 그 돈은 너나 갖고 지옥에 가서 평생 반성해. 난 폰타인 특별 순찰대 대장 슈브르즈다. 모리스, 널 엘리사 살해 용의자로 체포한다. <목소리> <laughs> 너 역시 체포한다. 소품 관리인 베로니크. 아니 두 번째 화승총 사수라고 불러야 하나? <laughs>